1042번은 등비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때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이 식이 성립할 때 등비수열 AN의 네 번째 항. 그러면 요거 n 플러스 3번째 항까지 합과 등비수열에 그 다음에 n번째 항까지 합을 빼면 요거는 AN 플러스 1번째와 AN 플러스 2번째, A의 n 플러스 3번째 항만 남게 되겠죠. 그 값이 13 곱하기 3의 n-1승이 될 거고 우리는 네 번째 항 구하는 거니까 어차피 첫째 항과 공비 r만 구해내면 되겠죠. 그러면 n이 1이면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그 값이 13이 되겠죠. 그러면 요게 ar이니까 ar 그리고 묶어주면 1 플러스 r의 제곱이니까 r, 그 다음에 r의 3승이 r이니까 r의 제곱 13 이렇게 하나의 식을 얻어낼 수 있을 거고 n이 2일 때는 3, 그 다음에 4, 그리고 5. N이 2일 때니까 13 곱하기 3이 되겠죠. 이때는 ar의 제곱으로 묶을 수 있을 거고 1, r, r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. 이 값이 13 곱하기 3. 그러면 요게 세 번째 항이니까 ar의 제곱, ar의 3승이 네 번째, ar의 4승이 다섯 번째야. 그리고 요게 두 번째 식. 그러면 나눠주면 되겠네요. 이렇게 1번식과 2번식을 나눠주면 a 약분 r 하나 약분, 요거 약분, r분의 1은 13 약분, 3분의 1이니까 공비 r은 3이 되겠죠? 3. 그리고 여기서 계산해 주면 되는 거니까 3a 그리고 3, 3은 9, 그 다음에 3, 12, 13이 되겠죠. 13. 그 값이 13이니까 나누어주고 a 값은 3분의 1이 되겠네요. 그러면 등비수열 AN은 첫째 항 3분의 1, 공비 R은 3, n-1승, 그리고 네 번째 항이니까 n이 4일 때 3분의 1 곱하기 3의 3승, 하나 약분되면 3의 제곱이니까 답은 9가 되겠죠.